반갑습니다. 실전창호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어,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하나 하신 게 있어 가지고 어, 요 대답은 어, 제가 해드리는 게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좀 되겠다 싶어서 어, 영상을 급하게 좀 찍게 됐습니다. 무슨 내용이냐 하면 어, 이분이 외벽의 실리콘 마감은 그런대로 이렇게 뭐 되는 것 같은데 실내 쪽에 실리콘 마감이 좀 깔끔하지가 못하다 이런, 어, 그래서 무슨 방법이 있으면 좀 한번 영상을 올려 달라고 말씀을 해서 어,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만은, 보통의 경우에 외벽의 실리콘 마감은 목적이 주로 이제 뭐 보야, 어, 보기 좋은 모양보다는 누수 방지, 이제 물 새는 거를 막는 데 주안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모양을 크게, 표면의 모양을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만은, 아, 실내 쪽에는 눈에 항상 보이는 데기 때문에 조금 방법이 좀 달라져야겠죠. 그래서 이렇게 노즐을 사용해서 실리콘건을 사용해서 할 수 있는 이런 자리의 질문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볼 때 보통의 경우에 이제 창호라면 창이나 문을 철거를 하고 재시공을 할 때 이렇게 이제 뭐 방문이라고 치면 이렇게 이제 방문이 철거된 자리에 이렇게 틀이 서겠죠. 어, 이렇게 틀이 서고 나면 아마도 제 생각에 질문 요지가 이쪽 면 여기 지금 벽체와 어, 틀 사이에 공간이 조금 넓 수, 넓을 수가 있습니다. 아, 요런 부분들을 실리콘 마감을 하려니까 아, 잘 안 나온다라는 이런 취지로 제가 보입니다. 아, 그래서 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 많이 이제 활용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보통의 경우에 실리콘을 마감을 할 때, 음, 노즐을 사용하지 않을 때 우리가 주로 쓰는 게 헤라라는 걸 많이 사용을 하죠. 다 아실 겁니다. 이 헤라라는 것을, 어, 이 헤라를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도, 어, 저는 오늘 이 헤라를 쓰질 않을 겁니다만은 이 헤라를 사용하는 것도 아무런 어떤 생각 없이 사용을 할 경우에 모양이 절대로 잘 나오질 않습니다. 어, 이 헤라 끝이 모양이 생긴 걸 보시면 아주 얇은 고무, 그 다음에 점점점 두꺼워지고 요 나무 막대기 같은 요런 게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게 특징이 뭐냐 하면 쉽게 이렇게 쉽게 이렇게 신축성도 아니고 구부러질 수 있는 아주 말랑말랑한 이 고무를 쓴다는 게 왜 그럴까? 어, 요걸 좀 아셔야 될 것 같고, 그래서 보통의 경우에 우리가 헤라를 써서 실리콘 마감을 할 때는 음각이라고 그러죠. 기역자라든지 안으로 들어간 각일 때, 지금 보시면 여기에 이 각도 자체나 힘을 주는 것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요 입구 요 앞을 한번 봐주세요. 지금 이 이렇게 되는 거하고 조금 눕는 거하고 벌써 여기 앞에 면적이 달라지기도 하죠. 이렇게 또 누르게 되면은 거의 실리콘을 다 긁어내는 모양이 됩니다. 그래서 내가 원하는 밀착은 잘 시킬 수 있습니다만은 어, 많이 파괴되죠. 그래서 조금만 이 고무가 조금만 조금만 이렇게 힘을 살짝만 눌러도 이렇게 신축성이 있고 수, 수축이 되니까 파기보다는 조금 눕혀도 얼마든지 타원형의 어, 마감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되면 걷어내는 양만 많아지고 실제로 어, 원하는 모양이 잘 안 나올 겁니다. 그러기도 하고, 또 한 번은 또 한 가지는 이분이나 일반적으로 어렵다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 깔끔하지가 못하다는 얘기가 아마 이런 걸 같아요. 이렇게 넓은 면을 해야 될 때 이 헤라를 쓸 때 이 실리콘 점성 때문에 지금 요, 요런 부분들이 지금 이, 이러한 점성들 때문에 실리콘 마감이 요게 이제 어렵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은 이것은 주로 어떤 때 이런 상황이 이런 걸 쓰냐면 이 부분을 어, 틀과 벽체 사이에 보통은 어, 우레탄 폼이나 이런 거를 체험을 하고 실리콘 마감을 할 경우가 있고, 대부분 뭐 수리공사에서는 몰딩을 많이 돌리게 되죠. 그런데 이제 몰딩을 하지를 않고 실리콘으로 마감을 해야 될 경우가 생긴다면 이 실리콘 부분에는 목적이 도배지가 붙거나 또는 어, 페인트 칠이 묻거나 요 목적을 어, 일단은 어, 그런 목적이 돼야 되겠죠. 그래서 요런 자리에는 유성 실리콘을 쓰시면 안 되는 건 다 아실 겁니다. 수성 실리콘을 쓰셔야 페인트도 묻게 되고 도배지도 붙게 됩니다. 그래서 요 부분을 저런 방금 이렇게 점착성 때문에 이러한 모양이 자꾸 나오면 이러한 모양들 때문에 도배지 붙을 때 깔끔하지 못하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어, 이 실리콘의 특성을 조금만 이해를 해 보시면, 제가 지금부터 쓸 것은 이렇게 되었을 때, 물론 이런 딱딱한 재질의 몰딩이나 이런 걸 가지고도 얼마든지 이 부분이 이렇게 매끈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. 아, 보시다시피 이렇게 매끈하게도 될 수 있지만 이 몰딩이라든지 딱딱한 자재는 잘 쓰지 않는 이유가, 만약에 여기 지나가는 부분에 조그만한, 어, 시멘트 덩어리라든지 톡 튀어나온 부분만 있어도 이게 부딪혀서, 어, 제대로 깔끔한 마감을 하기가 어렵죠. 그래서 요런 거는 흔히 잘 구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지금 고무 성분이죠. 조금 요렇게. 또 이게 아니면 요런 것도 많이 보시지. 발판, 깔판으로 많이 이제 애들 노는 데나 이런 데 쓰는 요런 고무, 조금의 신축성이 있는 이런 고무 성분을 쓰게 될 때, 어, 아주 쉽게 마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단 이, 이 마감을 할 때, 어, 조금 한 번만 더, 조금만 더 생각해 보실 것은, 이 고무라고 해서 이렇게 아까 회라역에서 말씀드렸듯이 너무 누르게 되면 이 고무가 이 안에 실리콘을 파괴됩니다. 어, 파괴되면 평면으로 일 대일이 안 되겠죠. 어, 그래서 이쪽 벽면이라고 치시고, 제가 여기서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드릴 텐데, 이 벽면에 혹시 돌출된 조그만한 티끌이라든지 돌출된 시멘트 덩어리라든지 이런 게 있더라도 요 고무의 신축성 때문에 그 부분이 지장을 별로 안 받고 이 평면을 유지해 주는 그게 목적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세워서 하기보다는 조금 이렇게 눕히는 정도의 느낌으로 힘을 주지 마시고 천천히 이렇게 마감을 해 보신다면, 예, 요렇게 마감을 하신다면 여기에는 뭐 도배지도 깔끔하게 붙을 수가 있고 또는 페인트도 깔끔하게 붙을 수가 있겠죠. 어, 다시 한 번 더 제가 앞서 얘기 드린 거를 누르지 말라는 차이가 어떤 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조금 눌러서 이렇게 될 때 지금 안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요러, 요렇게 지금 파입니다. 아, 지금 아마 보이실 것 같은데, 그래서 누르시는 거 말고 이 신축성을 활용하시지 말고, 이 신축성의 목적은 여기에 있는 어떤 돌출된 부분 때문에, 만약에 돌출된 게 있으면 여기 평면으로 가다가 툭 튀겠죠. 그거 막기 위해서 이 고무 성분이 유용하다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지나가시면은 조금 눕혀서 얼마든지 가능하겠죠. 그리고 이런 거 쓰실 때 실리콘이가 아까우니까 조금 요 빈자리를 채운다 하더라도 이거를 얼마든지 재사용하실 수가 있겠죠. 이렇게 해서 세우기보다는 조금 눕혀서 누르지 마시고 그냥 천천히 평면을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이 면이 평면이 돼서 도배지가 붙거나 페인트가 돼도 아, 예, 이상이 없을 겁니다. 근데 이런 경우에 지금 이 회라를 가지고만 생각하신 분들이 자꾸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하려고 해도 이게 지금 보기 싫고 이게 잘 안 된다는 그런 질문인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이제 어떤 프레임, 문틀이라든지 뭐 그렇고, 요게 지금 벽이라고 제가 가정을, 어, 저는 현장에 나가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할 시간들이 잘 없습니다. 그래서 항상 제 영상은, 어, 원리가 이해만 되신다면, 어, 이해되신 분들은 어떤 방법인지 저보다 더 나은 방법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거라는 그런 취지입니다. 아, 그래서 여기를 한번 실리콘을 채우고 제가 한번 마감을 한다고 생각하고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실리콘이 있을 때 분명히 실리콘 이거를 아까우니까 그냥 한 번에 하려고 하시지 말고 이번에는 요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누르시는 개념보다는 조금 이렇게 눕혀서 이쪽 평면에 이 면이 닿는다 생각하시고 힘을 전혀 주지 마시고 천천히, 예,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하시고, 또 지금 남았을 때 조금 긁어서 부족한 부분을 또 채워 주신다든지, 예, 우리가 시멘트 미장하는 분들을 보면 미장칼 흑손이 자주 여러 번 가기보다는 한 번에 마무리일 때는 한 번에 이렇게, 왜냐하면 이렇게 점착성이 생기죠. 이런, 이런 점착성이 자꾸 생기기 때문에 이 자국을 자꾸 내지 말라는 이런 취지죠. 그래서, 어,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실리콘 마감을 하실 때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너무 처음부터 많이 짜는 것도 좋지가 않고 채워서 채워서 한다는 게 중요하고, 절대 속도를 내지 마시고 누르지 마시고, 누르면은 요 고무 때문에 이렇게 눌러지는 것 때문에 눌러지는 것 때문에 이게 또 파지게 됩니다. 이 고무 성분을 쓰는 건 앞서 말씀드렸던 여기에 돌출된 뭐가 툭 부딪혔을 때 이런 딱딱한 걸 쓰면 그것 때문에 툭 튀게 되죠. 그래서 이런 걸 안 쓰고 이런 고무 성분을 쓴다는 거죠. 그래서 천천히 한 번에 한 번에 정확하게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빠른.
예, 요렇게만 마감이 돼도 이 벽면하고 일 대일이 되기 때문에, 어, 이 뭐 주 옆에 걷어내시든지 또 여기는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하셔도 되지만, 목적은 이게 지금 벽체와 이 빈 공간 사이에 평면을 이 실리콘으로 맞추는 게 지금 어려워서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자꾸 하려니까 이런 모양이 생겨서 어렵다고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. 이러면 여기에 도배지가 잘 안 붙겠죠. 이게 이렇게 해도 결국은 이런 자리가 남습니다. 아무리 이렇게 하느라고 해도. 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때, 어, 그런 질문인 것 같아서 이거는 한번 알려드리면, 어, 유용하게 쓰실 수 있겠다 싶어서, 힘을 주시지 말고 옆으로 조금 눕히듯이 느낌을 줘서 이렇게 지나가시면, 어, 이 방법을 써보시면은 아마 그 실내 마감을 또, 또 한 가지 제가 뭐 굳이 어쩌다 보면 회라가 없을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이렇게 흔히 쉽게 구할 수 있는 걸 가지고 이런 음각도 이렇게 각을 이렇게 각을 이렇게 눕히면은 얼마든지 회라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. 또는 뭐 실리콘 빈통을 쓰시더라도 어쨌든 오늘 영상의 목적은 이 부분 마감이 회라로만 사용을 하셨던 분들이 그런 어떤 회라 지나간 자국 점착성 때문에 생기는 어떤 굴곡, 뭐 돌출 이런 것들 때문에 뭐 도배 마감이라든지 또는 뭐 페인트 마감이 원활하지 않아서 질문을 하신 것 같은데, 어, 요 방법만 좀 활용하셔도 어, 마감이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올 듯 싶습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마치겠습니다.